저는 경북 금오공업고등학교에 다니는 3학년 이동욱이라고 합니다. 제가 출전한 직종은 금형이라는 직종이고 두 번째 출전한
서울공업고등학교에서 금형 직종으로 출전하였습니다.
폴리메카닉스 직종에 출전한 경북기계공고 출신 박준서입니다.
24등 했습니다. 금메달 노력한 만큼 나온 것 같습니다.
솔직히 3학년이라는 책임도 있고 마지막이라는 부담감 때문에 어려움이 있었는데 잘 극복하고 좋은 성적을 얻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제 원래 목표가 금형 국가대표 되어 나라를 빛내는 메달리스트가 되고 싶었는 게 꿈인데 꿈에 한 발짝 다가가는 기분이 들어 굉장히 좋습니다.
내년에는 무조건 금메달 꼭 따겠습니다.
장비가 베스타 1000으로 바뀌면서 조작판도 달라진 점이 많았는데 선생님들께서 힘을 써줘서 장비 교체에 많은 도움이 됐고요. 적응하는데 더 도움이 많이 돼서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체험관 가서 기계 바뀐 점이나 그런 거를 상세하게 알려주셔가지고 이번 대회 할 때 더 잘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 판넬에 쉽게 설명돼 있어갖고 쓰기 쉬웠어요.
워낙 잘 관리해 주셔서 크게 문제는 없었습니다. 많이 자고 싶어요.
코로나 때문에 못 놀러 가긴 하지만 부모님과 여행 가는 겁니다. 기능 훈련 말고도 중학교 때도 부모님이랑 여행 간 적이 거의 손꼽을 정도이거든요. 그래서 상금도 있고 하니까 한 번쯤은 놀러 가고 싶습니다. 대회 때도 후회 없이만 해주세요. 후회 없으면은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
하면서 어려운 점도 많고 못하는 점도 많았지만 훈련의 반복을 통하여 극복하였다고 설명해주고 싶고 열심히 하면 된다는 걸 제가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. 네, 그래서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폴리메카닉스 직종 심사장을 맡고 있는 정호순입니다. 또 열심히 준비한 훈련의 과정이 인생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지금 경기 결과에 또 좌절하거나 또 거기에 만족하지 않고 기능을 발전시키고 크게 쓰임받는 일꾼이 될 수 있도록 응원합니다. 제55회 전국기능경기대회 열심히 뛰어주신 우리 심사위원님들과 또 최선을 다한 우리 선수들께 응원합니다. 화이팅!
화이팅!